우리나라가 미국에 원화를 맡기고 달러를 받는 통화 스와프 협정이 추진되고 있습니다. 이 협정이 체결되면 외화 유동성 우려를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. 이달 경상수지가 10억 달러 안팎의 흑자를 기록할 것이라고 한국은행이 밝혔습니다. 경상수지가 흑자로 돌아서면 대외 신인도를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. 코스피 지수가 하루 변동폭으로는 사상 최대인 157포인트 이상을 오르내리다 960대로 내려앉았습니다. 환율은 크게 내렸습니다. 국세청이 금융위기가 해소될 때까지 정기 세무조사를 전면 유예하기로 했습니다. 또 통화옵션 상품인 키코 피해를 입은 중소기업들에 대해서는 세금 납부 기한을 연장할 방침입니다. 정부가 공공기관 300여 곳의 내년 임금과 정원을 동결하기로 했습니다. 은행권도 조직 축소 등 자구 노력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. 고속도로 휴게소의 주유소들이 기름값을 전국 주유소 평균 판매 가격의 0.3% 아래로는 팔지 않기로 담합했던 것으로 공정거래위원회 조사 결과 드러났습니다. 젤리 등에 들어가는 중국산 반제품에서 멜라민이 검출됐습니다. 이 제품에는 앞서 멜라민 함유가 확인된 과자 팽창제를 사용된 것으로 추정됩니다. 촛불 집회를 주도한 혐의로 수배돼 조계사에서 농성을 벌여온 광우병 국민대책회의 관계자 6명이 경찰의 감시를 피해 잠적했습니다.